안녕하세요. 가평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가평군 가평읍 달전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향이며 타운하우스가 조성된 곳에 위치한 아늑한 분위기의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사십이 평이며 건평은 스물세 평, 지목은 대, 용도지역은 일 종 전용주거지역입니다. 주택 인근으로는 남이섬, 자라섬, 그리고 넓은 임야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잠실역 기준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현황표 소개해드릴게요. 대지 면적은 사십이 평, 건평은 스물세 평, 구조는 목조입니다. 건폐율은 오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 지목은 대지입니다. 건축연도는 이천십칠 년도이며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으며 토지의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용도지역은 제일 종 전용주거지역이며 용도구역은 가축사육제한구역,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징 및 장점으로는 첫 번째, 잠실역 기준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된다는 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아늑한 분위기가 조성된 타운하우스 내 전원주택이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남이섬, 자라섬, 인근 접근성 좋은 타운하우스 단지 내 전원주택이라는 점입니다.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드론으로 촬영한 인근 주택들과 진입도로의 모습입니다. 현장 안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진입도로 상황 보실게요. 전부 아스팔트 포장도로이며 상태 또한 아주 좋습니다. 주택 인근으로는 이렇게 타운하우스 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주택 옆으로 위치한 공용주차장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주택의 장점인데요. 보시면은 단지 내부에 전봇대가 위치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든 설비가 전부 지증식으로 매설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또 가평 시내 기준 차량으로 약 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 또한 아주 좋습니다. 또 해당 주택단지 인근으로는 자라섬과 남이섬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주택의 마당의 모습입니다. 해당 타운하우스 단지는 마당이 그렇게 넓게 조성되지 않은 단지인데요. 해당 주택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마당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울타리가 잘 조성되어 있으며 조경 또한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제 주택 뒷마당 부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또 해당 주택은 도시가스 인입이 되어 있으며 수도도 지하수가 아닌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주택의 경계는 이 영상에 비춰지는 석축 부분까지이며 이 뒷부분은 도로가 접하지 않은 임야입니다. 주택 뒷부분에 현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택 현관의 모습입니다. 대리석 타일과 화이트톤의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현관 중문도 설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층은 총 세 개 층으로 되어 있으며 해당 위치는 일 층 거실 부분입니다. 바닥은 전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싱크대 위치와 이렇게 조리공간 위치가 구분되어 있네요. 해당 위치는 계단 및 창고 공간입니다. 주방에서 바로 마당으로 나갈 수 있게끔 동선이 아주 잘 짜여 있습니다. 해당 위치는 일 층 욕실 부분입니다. 일 층에 위치한 다용도실입니다. 이 부분에 세탁기를 설치해 놓으셨네요. 네, 이제 이 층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 층의 모습입니다. 이 층은 방 두 개와 화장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 소개해 드릴게요. 이 방을 안방으로 사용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가 제법 크네요. 마찬가지로 바닥은 마루 시공이 되어 있으며 이렇게 화이트 톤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테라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공간이 마음에 드네요. 두 번째 방입니다. 먼저 소개해드린 첫 번째 방보다는 조금 작은데 그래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한 크기의 방입니다. 이 층 욕실입니다.
이렇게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삼 층 소개해 드릴게요. 삼 층은 이렇게 미닫이 문이 설치되어 있네요. 이렇게 복층 공간을 활용해서 방을 만들어 놨네요. 삼 층 공간은 먼저 소개해드린 첫 번째 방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이 위치에 이렇게 창이 나 있어서 외부 전경도 아주 잘 보이네요. 또 이렇게 천장으로도 채광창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음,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